시스템에서 메모리 영역 지정 방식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작 번지와 끝 번지를 줘가지고 요 사이를 갖다 메모리 영역으로 지정하는 방식이에요. 두 번째는 시작 어드레스와 offset 방식으로 주는 건데, offset은 이제 바이트의 크기를 얘기해요. 그 시작 번지를 주고 offset 크기를 정하게 되면 요 메모리 영역이 이제 결정나는 거죠. 어, 이와 같은 이제 어셈블리 코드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start address가 되겠어요. 더블 word, 이게 사 바이트만큼 이제 크기를 갖다 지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메모리 영역이 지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배울 모든 변수들은 이 방식을 쓴다는 얘기예요. 이 방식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offset은 자료형과 관계가 깊어요. 자료형과 관계가 깊다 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요. 모든 프로그램의 출발점은 메모리 확보 코드를 써서 메모리를 확보하는 게 첫 번째예요. 그 메모리의 데이터를 쓰는 게 두 번째고, 출력 함수를 통해서 그걸 표현하는 거죠. 따라서 이제 메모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메모리 확보 코드를 써야 되는데, 기본적인 형태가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로 쓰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 메모리 확보가 일어나게 되고 이퀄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와 같은 이제 자료를 갖다 집어넣을 수 있게 되겠어요. 이때 단일 문자를 이퀄 연산자를 이용해서 집어넣으려면 이렇게 홑따옴표를 쳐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문자 열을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겹따옴표를 쳐가지고 집어넣으셔야 돼요. 물론 이제 주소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건 이제 나중에 설명을 하고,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이 많은 메모리 공간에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메모리를 확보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생겨요. 메모리 공간의 확보의 시작 번지는 프로그램의 로드 타임이나 실행 시간에 결정이 나기 때문에 우리가 코드상에 관여할 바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 몇 바이트를 확보할 것이냐, 이 offset에 관한 문제는 우리가 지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 offset에 관한 문제가 자료형에 해당되겠다는 얘기예요. 이 자료형이 이 몇 바이트를 우리가 쓸 것이냐 라는 거를 이 자료형이 결정해 준다는 얘기예요. 어, 자료형에 대해서 살펴보면 C언어에서 제공하는 자료형이 여기서 나열된 것보다 많긴 한데 실제적으로 프로그램에 쓰이는 거는 몇 가지가 안 돼요. 아, 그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기본형은 요 여섯 가지 정도가 되겠어요. 요 밑에 거는 이제 나중에 알아보기로 하고, 어, 캐릭터는 일 바이트 메모리를 확보하라는 거고, 숏는 이 바이트, integer long형은 사 바이트, float도 사 바이트, 더블은 팔 바이트의 메모리를 확보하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요것은 외워두셔야 됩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메모리 기본 확보 코드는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로 쓰되 앞에 자료형을 먼저 기입을 하시고 공백 문자를 둔 다음에 변수 이름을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어요. 변수 이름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이름 아무거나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 메모리 공간에다 초기 값을 넣으려면 이렇게 이퀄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쓰시면 되겠고, 맨 끝에는 문장이 끝나는 세미콜론을 반드시 붙이셔야 되겠어요. 일반적으로 함수 같은 경우는 선언 부분과 정의 부분이 분리되어 있는데, 기본 자료형 플러스 변수 같은 형태는 정의 부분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선언을 했으면 정의된 것으로 봐요. 이렇게 만약에 썼다 그러면 선언 및 정의가 동시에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선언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변수를 붙이시는 방법은 이 대소문자를 구분합니다. int c라고 대문자로 쓴 거랑 int c라고 소문자로 쓴 거는 엄연히 다른 변수 취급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되고 변수명은 한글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변수 사이에는 공백 문자 사용하면 안 되고요. 특수 문자는 얘와 얘만 허용을 한다. 그 다음에 예약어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int라고 써놓고 변수 이름을 또 int라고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중복된 변수 이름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변수 이름을 붙이실 때 int a, int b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떤 의미 있는 단어를 쓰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int 뭐 total이라든지 어, int sum이라든지 이런 의미 있는 단어를 붙이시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한 그 변수 명명 규칙 중에 Hungarian 표기법도 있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어, float 이렇게 써놓고 이 float에 이제 앞자를 따가지고 이제 F, 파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이 변수 이름만 보고도 어떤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될지 알 수 있게끔 붙인 건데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사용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이렇게 int sum이라 써가지고 초기값을 바로 대입하셔도 되고 먼저 선언을 한 다음에 변수 이름에다가 이렇게 일을 대입하셔도 되겠어요. 그 다음에 변수를 여러 개 선언하려면 앞에 자료형을 붙이시고 변수 이름을 이렇게 컴마로 구분해서 이렇게 나열을 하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초기값을 대입할 때는 이퀄 연산자를 사용해서 대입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십진수 형태로 쓸 수도 있고 공엑스를 붙여가지고 십육진수 형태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 이진수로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비를 붙여가지고 이진수를 이렇게 기입하면 되겠어요. 이게 십진수로 십일이죠. 그 다음에 팔진수를 집어넣을 때는 영을 붙이시고 팔진수 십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어요. 주의하셔야 될 게 앞에 영을 붙이게 되면 팔진수로 들어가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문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 텐데 문자는 먼저 아스키 코드를 좀 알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먼저 문자를 다루기 위해서 아스키 코드 테이블표 또는 아스키 코드 페이지라는 걸 보게 되면 이런 제어 문자와 특수 문자, 그 다음에 숫자, 영문 대문자, 영문 소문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요거를 갖다 캐릭터 세트이라고 얘기를 해요. 미국 안시라는 협회에서 어떤 문자에 대한 숫자를 정의를 해놨어요. 예를 들어서 A 같은 경우는 십진수로 육십오 번이라는 걸 정의를 해놨죠. 그래서 이걸 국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정보 교환 표준 부호를 만든 거죠. 이 문자에 대해서 정의된 거를 코드 포인트라고 얘기합니다. 문자가 이백오십육 가지가 넘지 않기 때문에 캐릭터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딩상으로는 영문자 A를 갖다 이렇게 홑따옴표를 붙여가지고 집어넣게 돼 있는데 실제적으로 메모리에 들어가는 값은 이 코드 포인터가 들어가는 거죠. 공엑스 사십일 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진수로 육십오 번을 쓰거나 십육진수로 공엑스를 붙여서 사십일 번을 쓰거나 다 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어, 코드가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프로그래머가 알아야 되는 코드 페이지는 아스키 코드 페이지 또는 아스키 코드 테이블도 알아야 되겠지만 어, 한글 같은 경우는 씨피 구사구를 사용을 해요. 코드 페이지 구사구를 사용을 합니다. 세 번째는 유니코드도 알아야 돼요. 이 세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따로 연재를 할 것 같아요. 그때 자세히 알아보기로 하죠. 어, 변수를 선언하게 되면 세 가지 의미를 지닌다. 어, 하나는 자료형 크기만큼 메모리 공간을 확보하라는 뜻이다라는 얘기예요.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바이트 메모리 공간을 확보하라는 거고, 숏는 이렇게 두 바이트, integer는 이렇게 네 바이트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확보된 공간만큼의 데이터 처리의 단위가 된다는 말은 뭐냐면 한 바이트를 하나로 취급을 하고 두 바이트를 한 단위로 취급하고 이게 네 바이트를 한 단위로 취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는 자료형에 맞는 데이터를 입력하라. 예를 들어서 int c라고 해놓고 여기다가 실수 형태를 집어넣게 되면 정수 부분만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자료형에 맞는 데이터를 입력을 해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데이터에 맞게끔 자료형을 설정해야 된다는 말하고 똑같아요. 그쵸? 따라서 이런 정수 같은 형태는 integer나 숏나 롱형을 쓰셔야 되고요. 단일 문자를 집어넣기 위해서는 캐릭터를 쓰셔야 되고 이런 실수를 집어넣기 위해서는 float이나 더블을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자료에 맞는 자료형을 써야 된다는 말과 똑같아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정수형 변수를 선언하고 정수 데이터를 집어넣는 게 정석이겠으나 실수 형태를 집어넣었을 경우 왼쪽 같은 경우는 정수형이 되겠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실수형이 되겠어요. 이와 같이 정수형과 실수형이 완전히 다른 경우 이 왼쪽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동 형변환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얘가 정수형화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 형변환이라 그래요. 형변환 또는 type cast라고 얘기해요. 어, 정수형 변수를 선언해 놓고 실수형을 입력하는 경우 이렇게 상이한 경우는 자동 형변환이 일어나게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같은 케이스고 이와 같은 형태도 첫 번째 같은 케이스죠. 여기는 실수형이 되겠고 여기는 정수형이 되겠잖아요. 그렇죠? 자동 형변환이 일어나서 삼 점 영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왼쪽에 선언된 메모리 공간에 수용할 수 없는 데이터 크기가 들어왔을 때도 자동 형변환이 일어나요. 이와 같은 경우는 캐릭터 D라고 선언하게 되면 이 한 바이트 메모리 공간을 확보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 바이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맥시멈 값은 이백오십오 값이 맥시멈이에요. 십진수로 사천육백육십일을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죠. 이 공간에. 이거를 갖다가 십육 진수로 변환하면 공엑스 일이삼사인데 이 십육 진수 두 자리가 한 바이트를 의미하니까 적어도 일이삼사를 집어넣으려면 왼쪽에 두 바이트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캐릭터로 한 바이트밖에 메모리 공간 확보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상위 바이트는 이렇게 잘려나가요. 그래서 삼, 사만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캐릭터로 자동 형변환이 일어나는 거죠. 어. int c에다가 이게 홑따옴표를 쳐가지고 캐릭터 A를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 홑따옴표를 쳐서 캐릭터 A를 집어넣는다는 것은 십 진수로 육십오를 집어넣는 거와 똑같고 십육 진수로 공엑스 사십일 번을 집어넣는 거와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nteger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 밑에 같은 경우는 자료형의 크기가 이쪽이 더 큰 경우가 되겠고 이와 같은 경우는 이쪽 자료형이 더 크게 돼 있죠. 이쪽은 공엑스 사십일 번 한 바이트잖아요. 그렇죠? 사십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정리를 하게 되면 type cast라는 거는 형 변환인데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는 암시적 방법인 자동형 변환이 일어나는 방법. 아까 전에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자료형이 상이한 경우와 하나는 데이터 공간이 상이한 경우. 그렇죠. 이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었어요. 두 번째는 이제 명시적 방법인데 이제 강제 형변환을 일으키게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이제 명시적 방법이죠.
이렇게 되면 강제 형변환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원래 int c라고 해놓고 공엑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쓰게 되면 문제없이 사 바이트 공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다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강제적으로 형변환을 했어요. 그 형변환에 대한 문법은 소괄호를 열고 이 안에다가 이제 자료형을 입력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문법사항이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여기 공엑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상위 세 바이트 이게 다 잘려나가는 거죠. 한 바이트로 자료 형태가 변경이 돼서 결론적으로 int c에 들어가는 것은 공엑스 칠십팔만 들어가게 되겠다는 얘기예요. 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어, 다음과 같은 데이터를 보고 어떤 자료형을 써야 될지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로 기입을 한번 해보세요. 기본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는 요 정도 쓰시면 되겠어요. 근데 하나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와 같이 굉장히 큰 정수 값을 담을 때는 맥시멈 값을 고려를 해서 담아야 되는데, 정수형 형태 같은 경우는 이의 n승 마이너스 일로 맥시멈 값을 계산할 수 있어요. int나 롱형 같은 경우는 이의 삼십이 승 마이너스 일이 맥시멈 값이에요. 이 값이 사이구사, 구육, 칠이구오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이구육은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팔 바이트 자료형인 롱 롱형을 썼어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와 같은 경우도 숏로 담을 수 없는데, 숏 같은 경우는 이의 십육 승 마이너스 일이 맥시멈 값이기 때문에 이게 육오오 삼오까지예요. 초과된 숫자는 숏형에 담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int를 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이 오 나누기 이를 메모리에다 담을 때는 얘가 오 나누기 이라 그러면 정수 나누기 정수가 돼가지고 이 결과값은 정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측하듯이 이 점 오가 담기는 게 아니라 이 점 영이 데이터 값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하나를 이렇게 어, 소수점을 기입을 하거나 정수 숫자에다 float이라고 이렇게 강제 형변환을 해줘야지 이 점 오가 담깁니다. 어, 코드를 요거하고 요거를 추가를 했습니다. 어, 우리가 쓴 코드가 시스템적으로 어떤 동작을 하는지 알기 위해서 int a에다 커서를 위치시키고요. 에프 구 번으로 break point를 건 다음에 에프 파이브로 debug 모드로 들어가세요. 네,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를 어디다 쓸 수 있느냐, 위치를 얘기를 할 때는 중괄호 사이에 쓸 수가 있고요. 이게 일 번. 함수 소괄호 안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번. 함수 바깥에다가 이게 삼 번. 세 가지 위치를 잡을 수가 있어요. 일 번과 이 번 같은 경우의 변수를 지역 변수라고 얘기를 하죠. 네, 삼 번 같은 경우의 변수를 어, 전역 변수라고 얘기해요. 삼 강 첫 번째에서 얘기했듯이 프로그램이 쓰는 메모리 영역은 코드 영역과 데이터 영역, 스택 영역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일 번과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스택을 사용을 하고 삼 번 같은 경우는 데이터 영역을 사용을 합니다. 코드 영역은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disassembly로 이동을 하면 이게 이제 코드 영역이죠. 그러니까 전역 변수 같은 경우는 코드로 만들어지지 않고요. 중괄호 열고 닫고 이 사이에 있는 것들을 몽땅 이 기계어 코드가 다 코드 영역에 올라와 있는 거죠. 프로그램 실행 과정은 삼 강 첫 번째에도 얘기했지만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컴파일 과정과 linking 과정이 일어나게 되면 코드 영역을 만들어내고 데이터 영역을 만들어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이거를 갖다 정적이란 말을 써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정적이란 말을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커널에 loader라는 함수가 실행이 돼서 얘가 exe 파일인데 프로그램을 메모리에 상주하는 역할을 loader라는 함수가 수행을 한다. 그래서 exe 파일이 이제 메모리에 올라오게 되고 당연히 이제 코드 영역과 데이터 영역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스택 프레임을 하나 만든다 그랬어요. 오에스마다 다르긴 하나 보통 일반적으로 한 일 메가 정도 할당을 해요. 그 다음에 실행 타임이 있죠. 그 실행 타임에는 씨피유가 코드를 수행하게 돼 있어요. 아까 코드 영역 봤죠? 아까 코드 영역에 있는 코드를 하나씩 하나씩 수행을 하면서 데이터 영역이라든지 스택 영역에다가 이제 값을 쓰기 시작해요. 그거를 갖다가 동적이라고 얘기해요. 그 실행 과정까지. 어, 그런데 코드 영역을 아까 확인했는데 코드 영역은 이미 정적 과정에서 다 만들어지고 동적 과정에서는 그 코드를 계속 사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데이터 영역은 이미 어, 정적 과정에 이렇게 영이 아닌 값을 입력을 할 때는 정적 과정에 이미 파일로 다 만들어져 있어요. 영이 아닌 값을 입력을 했을 때 이렇게 파일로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다 영이란 값을 입력을 하면 load time 때 만들어져요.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실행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PE viewer라는 것을 설치해 가지고 정적 과정에서 위에 쓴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가 파일로 만들어져 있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되겠어요. 실행 파일 viewer는 요 사이트 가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PE viewer를 설치를 하세요. 압축만 풀면 됩니다. 어, PE viewer라는 걸 열어서 실행 파일을 load하게 되면 이런 모습으로 보여져요. 이런 header 부분과 섹션 부분으로 두 가지로 크게 나눠져 있어요. 섹션 부분은 텍스트 섹션이라는 곳과 예, 데이터 섹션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어, 텍스트 섹션은 컴파일 과정과 linking 과정에 의해서 번역된 기계어 코드가 위치한 곳이에요. 데이터 영역은 전역 변수가 위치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텍스트 섹션에는 여러분들이 쓴 코드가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데이터 섹션이라는 곳은 이렇게 전역 변수의 영이 아닌 초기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파일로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어, 사 바이트 팔이라는 게 들어가 있고, 이 A, B, C, D 요게 들어가 있죠. 요렇게. 따라서 이거는 따로 코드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미 실행 전에 이미 초기값까지 다 입력을 시켜가지고 메모리 공간을 확보하는 거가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메모리 없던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생성의 의미예요. 실행 과정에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이것만 알아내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실행 파일의 데이터 영역에는 어, 정적 변수라든지 문자열 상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라오게 되는데 그것은 나중에 실행 파일을 다룰 때 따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먼저 이제 실행 과정을 먼저 살펴보죠.
어, 프로그램이 실행 상태에서는 따져야 될 게 데이터 영역에 형성된 전역 변수 위치가 어디 있느냐, 스택 영역에 형성된 지역 변수 위치가 어디 있느냐, 그 다음에 내가 수행하는 코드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 이 세 가지를 따질 줄 알아야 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debug 모드에서 창, 메모리를 끄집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debug에서 창, 조사식을 끄집어내세요. 조사식. 전역 변수 위치나 스택 변수의 위치는 이 ampersand 연산자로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법은 이 ampersand 연산자를 붙인 다음에 변수 이름을 기입하게 되면 이 메모리가 형성된 첫 번째 위치를 가르쳐줘요. 조사식에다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ampersand 연산자를 붙인 다음에 변수 이름을 쓰시면 되겠어요. G underbar A. 이거를 drag and drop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팔 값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코드 영역을 확인하시려면 함수 이름을 쓰시면 돼요. 변수가 없기 때문에 메인이라는 함수 위치를 쓰시게 되면 여기가 메인 함수 코드가 시작되는 위치예요. 첫 번째 위치. 그래서 이렇게 drag drop을 하시면 여기가 코드 영역이 되겠어요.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 disassembly로 이동을 하게 되면 확장해서 보면 코드 영역의 메인 함수가 시작되는 코드의 위치가 여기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공일공일공이라는 게 여기 위치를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에는 기계어 코드가 있는 거죠. 오십오라는 값이 보이고 그 다음에 팔비이씨라는 값이 보이죠. 메인 함수가 시작되는 코드 영역이에요. 코드 영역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차례차례 이렇게 수행이 돼요. 그래서 지금 breakpoint가 여기까지 걸렸으니까 여기를 다 실행을 하고 여기까지 왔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실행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코드 영역은 항상 씨피유와 관계가 있는데 씨피유를 한번 보게 되면 그래서 debug에서 창 맨 밑에 이제 레지스터라는 걸 끄집어냈어요. 레지스터 창을 끄집어냈는데 이게 이제 씨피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코드 영역은 씨피유의 레지스터 중에 extension IP 레지스터, instruction pointer 레지스터와 항상 관계가 있어요. 이 extension IP 레지스터가 하는 역할이 이 코드 영역의 위치를 지정을 하고 있어요. 명령어 코드를 실행하기 위해서 명령어 코드가 있는 위치를 지정을 하는 때 쓰이는 게 extension IP 레지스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좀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레지스터가 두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그게 이제 스택 포인터 레지스터하고 base point 레지스터예요. 스택 포인터 레지스터하고 base point 레지스터는 스택에만 관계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면 함수의 이 중괄호 연 부분이 요 정도 기계 코드로 번역이 돼 있는데 이걸 함수의 프롤로그라고 얘기를 해요. 프롤로그에서 하는 역할이 이제 스택이라는 게 load 과정에서 한 일 메가 정도 디폴트로 할당이 됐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이 스택 영역 중에 일부분 영역을 지정을 해서 여기에 있는 영역만을 메인 함수가 사용합니다. 그래서 int a라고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로 확보된 공간은 요 영역 안에서만 확보가 돼요. 요 영역 안에서만 사용을 하는 거죠. 이때 기준이 되는 게 이게 base point 레지스터하고 stack point 레지스터예요. 함수가 이 스택을 나눠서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때 나누는 거에 기준이 되는 게 이제 base point하고 stack point 레지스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코드상에서. 지역 변수 위치를 따지시려면 여기 지역 변수 이름에다 마찬가지로 ampersand 연산자를 붙이게 되면 지역 변수의 위치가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가 int a는 육오오삼육이라고 썼는데 이 코드를 수행을 하게 되면 에프십 번을 눌러가지고 진행을 시키면 이렇게 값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어, 지역 변수의 위치는 예, 여기 번지서부터 이 네 바이트 공간이죠. 값을 읽는 방법은 이게 이제 한 바이트를 의미하니까 뒤에서부터 이렇게 끊어서 한 바이트씩 읽으시면 되겠어요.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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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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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십육 진수로 일 공 공 공 공이 육오삼육이란 값이죠. 십 진수로. 그래서 이 값이 들어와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컴파일, linking, load 과정까지 메모리 도식도를 다시 그려보면 전역 변수에 있는 값은 실행하기 전에 이미 어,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고 어, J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씨피유의 IP 레지스터가 코드 영역을 가르치면서 메인 함수에 수행을 하게 되는데 함수의 프롤로그를 실행하게 되면 그때 베이스 포인터 레지스터와 스택 포인터 레지스터가 이 일 메가 스택 중에 일부분을 어, 지정을 하게 되고 int a라고 하면은 베이스 포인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 이 밑에서부터 A란 공간이 확보되는 거고 그 다음에 캐릭터 B, B 공간이 확보되는 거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확보가 되는 거죠. 반면에 데이터 영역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확보가 되는 거예요. 스택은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쌓는 구조가 되는 거고 int a 육오오삼육이란 코드를 수행하게 되면 그때서 A란 공간에 육오오삼육이란 값을 쓴다. 이게 이제 결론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어, 앞에서도 살펴본 바와 같이 변수라는 의미는 int a라고 만약에 적었을 때 스택 공간에 사 바이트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 사 바이트 공간 자체를 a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네 바이트 공간이 위치한 어, 첫 번째 위치를 찾으려면 이 변수명에다 ampersand 연산자를 붙인다 라고 얘기한 게 결론인데 그렇다면 이 공간 자체를 어떻게 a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느냐는 얘기예요. 물론 코딩을 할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코딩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그런데 이 네 바이트 공간을 어떻게 우리가 A라고 생각을 하고 코딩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기로 하죠. 이와 같은 코드는 inline assembly라고 하는데 엑스팔십육에서는 inline assembly를 쓸 수가 있어요. 문법 규칙은 underbar를 적고 에이에스엠이란 키워드를 적은 다음에 중괄호를 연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어셈블리 코드를 기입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변수라는 의미가 기계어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보기 위해서 적었을 뿐 어, 몰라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에프파이브로 debug 모드로 돌아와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disassembly 이동을 하세요. 우리가 이제 자료형 플러스 변수 형태로 선언을 하게 되면 어, 기계어 코드는 이렇게 번역이 돼요. 똑같이 A라는 것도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어, 실제적으로 이 A라는 것이 기계어적으로 번역이 될 때는 주소로 번역이 되는데 주소로 번역이 돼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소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 바이트 공간 자체로 번역이 된다는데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주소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스택 같은 경우는 이 베이스 포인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위쪽에 잡히기 때문에 ampersand 연산자를 붙여가지고 A의 주소를 구한 값이나 베이스 포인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팔 번지 한 거나 같은 번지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base pointer 레지스터에서 팔을 뺀 주소값이 어떻게 번역이 돼 있냐면 A로 번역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이 A라는 것이 extension base pointer 마이너스 팔 번지랑 똑같은 값이에요. 사실은 메모리로 그려보면 이 extension base pointer 레지스터가 이게 잡히게 되면 여기에도 보시다시피 extension base 마이너스 팔한 값이 A로 번역이 돼 있죠. 결국은 이게 A란 뜻이에요. 변수 식별자라는 놈이 주소로 번역이 되긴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주소부터 시작해가지고 offset까지 사 바이트 메모리 공간까지 번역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변수 A라는 것은 번역을 할 때는 extension base pointer 마이너스 팔 번지부터 네 바이트 공간 이렇게 번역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A라는 것이 이 사 바이트 공간 자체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씨피유라는 놈이 메모리에 접근할 때는 반드시 주소로 접근해 가지고 offset으로 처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강의 첫 번째 얘기했던 메모리 영역 지정 방식 두 번째를 쓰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디버거 상으로는 extension IP 레지스터와 스택 포인터 레지스터, base pointer 레지스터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코드를 해석해서 메모리를 그릴 수 있다거나 메모리를 보고 코드로 옮길 수 있다거나 이 작업이 끝나면 프로그램을 거의 배운 거나 다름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메모리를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 두셔야 됩니다.